안녕하세요. 우리 인생이 롤러코스터와 같습니다. 뭔가 잘 되었다가 또 추락하는 일들이 연속해서 반복되는데 전도서 7장에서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십니다. 어려움이 직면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 또 잘못한 것이 없는가를 되돌아보고 우리가 또 회개하는 어떤 계기가 필요합니다. 여호수아서 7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첫 번째 직면한 전쟁이 여리고성 전투였습니다. 그 성이 무너지기가 어려웠는데 하나님 말씀 가운데 6일 동안 한 번 돌고 마지막 7일째는 7번 돌아서 외치고 나팔을 불므로 무너졌습니다. 여호수아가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떤 것도 노력하고 욕심내지 말라고 했지만은 아간이 외투와 금과 은을 숨김을 통해서 아이성 전투에서 대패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. 뭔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못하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회개를 요구하시는 걸 통해 공고를 주시는 것들이 있는 것을